네, 이제 꼬꼬마 친구들은 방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은 전체가 세 개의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 그리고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 한 잎의 비유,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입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는 뭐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린 주인이 아흔아홉 마리나 남았으니까 한 마리쯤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아흔아홉 마리를 들판에 남겨두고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헤맬 정도로 그 한 마리에 대한 애착심이 굉장히 컸던 것이죠. 드라크마의 비유에서는 한 여인이 열 드라크마 중 한 잎을 잃어버립니다. 이 일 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하루 일당 정도 되는 돈입니다. 아홉 드라크마나 남았으니까 뭐 집안에 있으면 언제나, 언제든 찾겠지 라고 하지 않고 온 집안을 쓸고 찾으면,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져서 그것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찾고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이것을 찾았다고 굉장히 기뻐하면서 알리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세 번째 비유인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한 부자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 아들은 굉장히 순종적이고 둘째 아들은 굉장히 자유분방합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려고 하셨던 유산을 지금 나눠 주십시오. 이것은 굉장히 불효막심한 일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때 응당 받아야 되는 그런 유산을 지금 당장 돌려달라고 하니 나는 아버지와 완전히 관계를 끊고 내 인생에 있어서는 아버지는 돌아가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아버지는 유산을 두 아들에게 나눠주는데 큰아들은 다시 아버지에게 돌려줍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재산을 모두 정리해서 떠나는데 어디까지 떠나냐면 돼지 키우는 동네까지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유대권 문화가 아니라 아버지의 손길이 닿지 않고 아버지가 믿는 그 신이 없는 동네를 찾아 떠난 것이죠. 아버지와 완전히 절연한 그런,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먼 지방으로 떠난 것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먹고 놀고 그러다가 재산을 다 써버리고 나서 그때서야 비로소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돌아옵니다. 아버지 집에 가면 최소한 굶지 않을 텐데 아버지가 자신을 반기지 않더라도 종으로라도 써달라고 하자는 생각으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먼 거리에서 먼저 아들을 알아보죠. 아들이 미처 아버지를 보기도 전에 아버지는 늘 기다렸기 때문에 저 멀리에 있는 그 사람의 움직이는 모습만 보면 아들인가? 오늘은 왔나? 이런 생각으로 늘 기다리다 아들이 오기, 아들이 발견하기도 전에 먼저 아버지가 아들을 알아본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용서를 빌면서 이제 종으로 취급해 달라고 하지만 아버지는 아니다. 죽었다 살아온 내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장 좋은 곳으로 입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 기뻐하는 그 주인, 또 동전 한 닢을 찾았을 때에 기뻐했던 그 여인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이 아버지는 아들이 살아왔던 것만으로도 너무나 기뻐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집에 남아있던 모범생 형이었습니다. 형은 불효막심한 동생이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우리가 상상하면 그렇잖아요. 아들이 나갔으니 집안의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더군다나 아버지는 집안 일을 다 팽개쳐 두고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죠. 집 나가는 녀석은 자기 쓸 일 그냥 생각하면서 뒤도 안 돌아보고 갔겠으나 집을 나간 아들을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 그렇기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늘 흉흉했던 것이죠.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돈 다 쓰고 자기 즐길 것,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고 나서 집으로 기어 들어온 동생이 정말로 싫었던 것입니다. 형은 화가 나서 잔치를 하는 집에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화를 냅니다. 그때 아버지가 큰아들을 달래니까 아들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리를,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여기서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이방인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집에 남아있는 첫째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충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째와 둘째, 이스라엘 백성과 집을 떠난 이 이방인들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빈곤하다는 것이죠. 둘째는 아버지 집을 떠나서 재산을 다 탕진하고 빈곤하게 되었지만 아버지 집에 머물고 있는 이 형조차도 사실은 빈곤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부요함을 전혀 누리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똑같은 것이죠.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둘째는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의 부유함을 깨닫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난하고 배고파 보니까 아, 우리 아버지는 부유한데 내가 우리 집에 돌아가기만 하면 아들은 못 된다고 하더라도 끼니 걱정은 하지 않을 텐데 하면서 아버지의 부유함을 깨닫는데, 근데 문제는 첫째는 여전히 모른다는 것이죠. 첫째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지만 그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자기가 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빈곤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범적이고 열심히 아버지 집안 일을 하면서 아버지가 둘째 생각하느라 집안 일을, 집안을 못 돌보고 있은 그동안에 집안을 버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심리적인 상태는, 영적인 상태는 종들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래된 동영상이지만 동영상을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같이 떠난 탕자 이야기입니다. 탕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아버지를 떠났던 아들입니다. 억지로 아버지를 졸라서 자기 몫의 재산을 얻어내고 그 뒤로 아버지 집을 떠났다가 빈털터리가 돼서 다시 집에 돌아왔던 탕자, 바로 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때 탕자의 아버지가 극진한 사랑으로 탕자를 맞이하자 탕자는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 집에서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탕자가 또 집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발언했지만 탕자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돈을 벌어 귀한 선물을 사드리려고 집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다시 떠난 탕자는 정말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탕자는 아버지가 보고 싶기도 했지만 꾹 참고 부지런히 돈을 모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말입니다. 결국 오 년 후에 탕자는 성공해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줄 좋은 선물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탕자가 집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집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로 한 달 전에 아버지는 병으로 돌아가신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탕자의 마음은 너무나 아팠지만 그를 더 가슴 아프게 했던 것은 아버지의 마지막 미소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단다. 정말로 내가 갖고 싶었던 것은 바로 너와 함께 있는 것이란다. 네가 보고 싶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회복하거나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을 할 때 본인을 탕자에 많이 대입을 하죠. 하, 내가 그렇게 하나님 믿지 않고 속썩이고 그럴 때에도 하나님은 늘 나를 지켜보셨고 내가 이렇게 돌아오기를 참 기다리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탕자의 마음을 대입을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는 바로 이 동화와 같은, 이거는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고 창작된 동화입니다. 이 동화와 같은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왔으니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열심히. 그러다 보니 정작 첫째처럼 돼버리는 것이죠. 교회에 들어와서 영혼이 도리어 빈곤해지고 퍽퍽해지고 메말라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그 생각만 붙잡으면서 첫째처럼 그렇게 빈곤한 상태로 되어가는 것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한 장씩 나누었을 때 누가복음 육 장을 나누면서 이런 부, 부분에 대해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어? 너무 많이 갔네요. 아이고, 뒤집어졌네요. 예. 누가복음 육 장에서 보면 마태복음에서는 팔복을 이야기를 할 때 심령이 가난한 자, 영혼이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유독 누가복음은 경제적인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경제적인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복이 있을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오는 것이죠. 부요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들을 다 채울 때에 부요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의 관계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집안에 있다고 해서 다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종들은 누릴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아들은 누릴 수 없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특별한 부요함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부요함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아버지의 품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면서 그럴 때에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경제적인 것과 아버지가 주실 수 있는 그 모든 부분들을 그 안에서 누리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의 품 안에 있으면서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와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풍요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종교적 기술들은 늘어갑니다. 앞에 나와서 대표기도도 너무나 잘하고 교회에서 하는 교육들도 잘 시킬 수 있지만 그러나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일방적으로 기도하고 달라고 하고 기도하면 응답되는 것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정작 그의 생각들은 매우 빈곤한 종의 생각이거나 아니면 교회 밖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사상이 똑같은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과의 풍요함이 만들어지지 못한 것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서 주님은 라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것은 사실 라오디게아 교회에만 경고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바로 예수님 시대에 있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그 가운데 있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일반인들이 볼 때에, 평민들이 볼 때에 수천 개의 율법을 지키고 수천 개의 장로들의 전통과 그런 규율들을 지키고 매일 묵상을 하고 많은 시간에 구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늘 빈곤하다고, 너희들은 정말 가난하다고, 너희들은 정말 헐벗었다고 예수님께서 늘 경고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관계성이 전혀 만들어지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풍요로움이 아니라 자기의 노력만으로 풍요로움을 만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랫동안, 올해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시작이 되어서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품에서 더욱더 부요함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과연 나는 부요한가 생각을 해봤더니 사실은 저 역시도 별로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삶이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힘들고, 힘들 때에 하나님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부분들을 주시지 않으시는 건가요? 이렇게 하나님을 윽박지르고 하나님께 강요만 할 뿐이지 저 역시도 자주자주 대부분의 시간 동안은 누리지 못했던 그런 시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부요함을 알고 또 그 부요함을 구하고 하나님 가운데서 그 부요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훈련하여서 올해 우리 넘어서 가족 모두가 아버지의 부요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